네, 어, 이번에는 수학이의 페이지 사십일 쪽 십 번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는 어려운 건 아닌데 조금 뭐랄까 식 조작이 좀 독특해서 가져와 봤어요. 연립을 해야 하는 문제요. 어떤 특정한 값을 완벽히 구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어, 엠제 같은 데는 보이지만 뭐 수능에서 이렇게 나온 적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아, 물론 그 옛날에는 있었을 수 있는데 이제 통합이 된 이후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요런 걸 얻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쵸? 어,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가 영으로 가야겠죠? 어, 그 다음에는 어, 뭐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f랑 g가 다항함수니까 그냥 로피탈 써줘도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수식을 두 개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케이, 가에서 얻을 수 있는 건 다 구했어요. 그 다음에 나조건인데 나조건은 지금 항등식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항등식에서 중요한 건 일단 대입을 해본다. 그리고 두 번째 조작을 한번 해볼 수 있다. 어, 입니다. 그래서 어, 미분도 해볼 수 있는데 미분은 필요하면 하는데 여기 구해야 하는 꼴을 보니까 뭐 미분된 꼴이 아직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네, 요 상태에서 어, 무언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x는 영을 넣, 넣어주면 오른쪽 칸이 완전히 영이 돼버리죠. 그러면은 그 값을 한번 넣어서 관찰을 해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어, 좌변에 영을 넣어주면요. 에프 영에다가 g의 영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줍니다. 요거가 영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부터 우리는 어, 에프 영은 영이거나 어, g의 영이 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에프 영과 지 영에 관한 수식을 여기 위에서 하나 얻었죠. 그러면 그 위의 식이랑 한번 연립을 해줘야 하는데 어, 이미 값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대입 한번 해서 구해주면 좀 됩니다. 그래서 x는 영을 한번 넣어주, 어, 에프 영은 영을 넣어주면 영이 되죠. 그러면은 지 영이 이가 나올 겁니다. 반대로 또 지 영을 넣어줘요. 그러면 이가 나오죠. 그러면 또 여기 영이 나와요. 그래서 어, 이가 나오네. 어떻게든. 그, 그리고 어, 요 값은 아, 이가 나오도록 하는 요 에프 영과 지 영의 값은 결국은 요 두 개가 동시에 성립을 해야 어, 만족을 하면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이 되는 겁니다. 이게 좀 독특하죠, 수식이. 전 처음에 이거 보고 뭔가 어, 맥이 팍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렇고요. 그 다음에는 네, 우리가 구해야 할 거 한번 잠깐 관찰해 볼게요. 그래서 어, 요거를 조작을 해주면 이렇게 어, 하고 또 요거를 했으니까 이렇게 조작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지 영은 네, 이로 수렴하니까 빼주고요. 그 다음에 x분의 지 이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에프 영에다가 g의 영에다가 지 영을 곱한 거랑 같죠. 결국 에프 영과 지 영도 구해줘야 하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구해주면 되죠. 그래서 에프 영, 지 영 수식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구해야 하는데 이걸 그냥 미분할까요? 생각할 수가 있어요. 어, 미분해도 어, 나오긴 나와요. 근데 어, 미분보다는 어, 이제 이런 센스가 있으면 좋겠다는 거죠. 요 x제곱을 분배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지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요거가 지금 g의 영이니까 아까 이렇게 구한 걸 바탕으로 떠올리는 거죠. 그래서 요 x를 한번 나눠주면 어, g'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극한을 취해서, 그쵸? 그리고 여기에서도 x를 나눠주면 x분의 에프엑스가 생기니까 극한 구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네, 한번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눠줄게요. 요거는 어, x분의 fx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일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x분의 g의 x 마이너스 g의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한 게 fx 더하기 구다 이렇게 되고요. x는 영으로 극한을 한번 취해줄게요. limit는 쓰지 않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쵸? 곱하기 g'의 영, 아, 지이가 아니라 지영입니다. 네, 해, 하면은 이제 에프 영 더하기 구고요. 에프 영은 네, 일단 다 써줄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에프 영이 아까 뭐였죠? 영이었죠. 그래서 얘는 사라지고요. 그래서 구만 남겠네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수식이 있으니까 뭐 g'을 여기에다가 네, 정리를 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음, 이렇게 된 게 구다 나올 것 같고요. 넘겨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f 영이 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근 갖게 되죠. 그래서 f 영이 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g 영은 뭐 삼이다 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구해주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십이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수식을 조작을 해서 모든 값을 찾아내는 거 어, 해봤고요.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수능 완성 사십오 쪽 이십삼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어, 식을 세우는 방식, 식을 세운다고 해야 하나? 어, 함수를 세팅하는 방식이 어, 독특하고 그리고 어, 경우를 찾아내는 방식이 좀 독특해서 마침 이 방식이 어, 모의고사에서 봤어요. 강대 K에서. 그래서 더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어려운 문항으로 나온 건 아니고 십구 번으로 나왔는데, 네, 이게 어, 말리면은 네, 조금 걸릴 수 있다고 봐서 네, 아 이거네 하고 전 풀었어요. 그래서 어, 십구 번, 아니 십구 번이래, 이십삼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는 일, 어, 최고차항 계수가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이차 함수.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그 다음에 에프엑스, 아, 지엑스가 주어졌죠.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에이치엑스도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가식은 지엑스는 x는 a에서만 불연속, 나머지 점에 대해서는 연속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에서는 요 두 점 x는 b, x는 c에서만 불연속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b랑 c는 다른 숫자고 어, b가 작은 숫자래요. 알았어요? 그리고 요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때 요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보면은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아 그러면은 어, 함수 에프엑스를 그냥 어, px 더하기 r 이렇게 둘까요? 해서 어, 뭐 관찰을 해볼까요? 하는데 그러면 너무 힘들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둘 거냐면요. 이럴 때는 이렇게 두면은 어, 수식 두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요 상태에서 요 에프엑스 x제곱 더하기 사를 대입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대로 있는 상태로 관찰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엑스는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쓰고요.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여기가 x는 a에서만 불연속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알파랑 베타를 어, 최대한 결정을 해줘야 하는데 어, 만약에 일단 알파랑 베타가 같다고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랑 같을 때 만약에 사 마이너스 알파가 영보다 크다 하면은 실근은 아예 안 갖겠죠. 그러면은 어, 분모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x는 a에서만 불연속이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어요. 아예 불연속인 점이 생기지 않으니까요. 반대로 이렇게 되면은 어, 그 x제곱 마이너스 p 음, 이런 상황에서 요렇게 이렇게 된 거랑 똑같은 상황이죠. 그래서 요 분모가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주면요. 이렇게 되니까 두 점에 대해서 지금 불연속입니다. 아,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은 두 점에서 불연속이니까 요 위에 a에서만이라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알파랑 베타가 같을 땐 안 되구나. 그래서 알파랑 베타가 다를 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알파랑 베타가 다르다고 한번 두고요. 뭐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고 한번 둘게요. 뭐 여기 B에서 C에서 작은 것처럼 어, 여기에서 어, 이렇게 두면요. 어, 일단 음, 일단 어, 사 마이너스 알파가 음, 영보다 크고 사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알파가 영보다 크고 사 마이너스 베타가 어, 뭐라고 하죠? 어, 영일 수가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어, 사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음, 사 마이너스 알파가 영보다 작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실근이 총 네 개가 나와버리겠죠? 왜냐면 알파랑 베타가 다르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아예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그래서 어, 경우를 이렇게 따져보시면 되는데 요 가장 위에 있는 경우는 안 된다는 거 너무 잘 알겠죠? 왜냐면 실근은 아예 안 가지니까요. 그리고 이 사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작다라는 조건을 만족하면은 요 수식에서 실근은 두 개를 갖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요거 조건도 사라지고요. 그러면 요 조건 하나만 남겠네요. 그래서 요 조건을 이렇게 이 영이 되는 조건을 놓치기가 쉬워요. 지금 이렇게 어, 수영도 그리듯이 해서 지금 보이는 거지. 네, 이거를 그냥 머릿속으로 하다 보면은 영인 상태를 어, 놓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영인 상태를 생각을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사 마이너스 베타는 영이 되는 거고요. 요게 베타는 사다 라는 게 나오는 거고요. 이때 얘가 영으로 가니까요. 요 x는 영에서만 불연속이겠네요. 그래서 요거로부터 a는 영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 알 수가 있고요. 이제 나 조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베타는 아까 사라고 주어졌고요. 그러면은 음, 이렇게 되니까 알파가 사보다 작을 겁니다. 요거는 어, 이제 알 수가 있는 거고 음, 다 지우고 나 조건 한번 봅시다. 나 조건은 나 조건도 그냥 대입을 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대입을 해줄 건데 음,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 한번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될 거고요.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여기 아래에서는 음, x제곱을 한번 넣어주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까지 될 겁니다. 그러면 일단 x는 이랑 x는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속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그럼 b랑 c가 이미 결정이 돼버렸다고 봐도 되는 거죠. 뭐 여기 위에서 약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는데 약분이 되기 전에 일단 분모랑 분자에 영이 되는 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요 두 점에 대해서는 불연속인 거예요. 그래서 어 아예 b랑 c가 결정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어 알파는 사일 수가 없어서 요거 두 개랑 겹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이 점은 어 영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파가 영보다 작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요 값이 항상 영보다 커서 실근을 갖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할 거는 이때 어, b가 마이너스 이로 주어졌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에이치엑스의 값이 존재를 한다 라고 했으니까 분모가 영으로 갈 때 분자도 영으로 가야겠죠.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영으로 가니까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영이 돼야 할 겁니다. 근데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으로 안 가기 때문에 요 식이 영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요. 따라서 알파는 마이너스 육이구나 라고 해서 완전히 에프엑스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쵸? 어, 그러면은 어, 다 구했네요. 마지막으로 어, 에프씨, 에프씨는 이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팔 곱하기 마이너스 이일 겁니다. 그 다음에 x가 b로 갈 때 에이치엑스의 값을 구해주세요 했는데 요거는 어, 극한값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번 구해볼까요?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음, 이렇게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어, 약분을 좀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대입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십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요게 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십, 십 사라져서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이십삼 번 되게 좋은 문제였죠. 그래서 이십삼 번까지 하고 이제 다음 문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